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 버려두시지 않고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아무런 조건도 대가도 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어요. 쾅! 쾅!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죄가 없다, 의롭다 라고 인정받게 되었어요. 자격 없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선물로 받았어요. 가족과 함께 질문을 읽고 답해보세요. 가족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모든 활동이 끝난 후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기도한 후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